안녕하세요. 채널 전투정보실의 더빙을 맡은 견랑입니다. 올해 1월 러시아의 신형 스텔스 무인기가 처음 사진이 공개된 데 이어 지난 10일 러시아 국방부가 신형 공격형 무인기인 헌터가 비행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 제식명 S-70 오호트니크라고 불리는 신형 무인기는 기존의 미국과 중국 등에 비하여 무인기 분야에 뒤처져 있던 러시아가 이를 만회하기 위해 내놓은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호이사에서 개발을 담당한 이번 신형 무인기는 미국 노스럽 그루만사의 X-47B의 디자인과 매우 흡사하며 중량은 20톤으로 스텔스 성능과 추가적인 정찰용 장비 장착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월 처음 사진이 공개되었을 당시는 수호이 계열 전투기에 탑재되고 있는 엔진인 AR-31과 유사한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어 기존의 무인기들은 아음속밖에 낼 수 없었던 것에 반해 초음속 무인기가 될 것이란 추측도 있었으나 공식적으로는 최고 시속 998km, 약 마하 0.8의 속력으로 비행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계속적인 추가 비행을 통해 자율비행 개발 능력 등을 개발할 것을 목표로 삼았으며 수호이 연구소 간부의 인터뷰에 의하면 실전 배치는 2020년대 후반 또는 2030년대 초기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또한 개발된 신형 무인기는 전투가 예상되거나 그에 준하는 상황에서 선제 투입을 하기보다는 공격의 제2선에서 활용될 것이며 SU-57과의 연결을 통해 스텔스 능력과 폭작 능력을 동시에 확보하고 유인 전술기의 생존 능력을 극대화하는 시스템 또한 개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같은 공격형 무인기의 시작은 미국으로 공격형 무인 함재기인 X-47B를 최초로 개발하며 선두를 달렸지만 현재 X-47B 프로젝트는 항공모함용 무인 공중급유기인 MQ-25를 획득하는 것으로 변경되어 X-47B의 개발을 담당하며 무인기 개발에 노하우가 많은 노스롭 그루먼사가 사업 참여 의사를 철회하며 약간 정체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드론 분야에 있어서는 1인자라고 할 수 있는 중국도 항공우주기술개발그룹 똥칭 CASC가 개발한 CH-7을 개발에 성공하고 작년 11월 6일 주하이 에어쇼에서 당당히 공개하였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여느 무기가 그렇듯 CH-7 또한 무기 탑재량이나 탐지 성능을 과도하게 부풀려서 실전에서의 성능이 의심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러시아의 신형 공격형 무인기를 제3국에 매각할 가능성을 밝히면서 중국 CH-7과 무인기 시장에 있어 강력한 경쟁 상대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무인기 개발은 러시아의 공격형 드론 개발 능력이나 배치 능력을 세계에 과시한다는 정치적 의도도 숨어있는 것으로 보이며 앞으로의 무인기 개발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